자, 필옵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필옵틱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성하고 나서 계단식 하락이 지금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은 일단은 반등이 들어와주고 있는데 거래대금 규모가 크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가에 물려 있다면은 지금 고민이 크실 수밖에 없는데, 자, 일단 팩트만 우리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게 되면요. 첫 번째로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쪽에 대한 발주가 올해는 속도가 가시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앞전에 고가권으로 치고 올렸을 때 당시에 들어온 대금들이 지금 빠져나가는 규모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고민할 자리가 아니라 추가적인 대응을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리기판 쪽에 대한 발주 속도가 올해는 가시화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차세대 반도체 기판 소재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반도체 제조 공정 쪽에 대한 미세화라든지 그리고 속도와 감도 쪽에서에 대한 향상, 그리고 전력 사용량 절감 등에 따라서 기존 소재보다 굉장히 유리하다는 게 필옵틱스 측의 강점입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업계에서도 이 상황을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필옵틱스가 지금 배터리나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에 대한 장비가 주력인 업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이 TGA 쪽에 대한 장비, 그리고 반도체 장비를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고객사의 첫 장비가 납품이 완료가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에 따른 유리기판 쪽에 대한 매출이 본격화가 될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근거도 확실하게 마련이 돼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규모를 보시면, 자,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던 구간에서 매수 대금들, 즉 거래대금들이 위로 엄청나게 증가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눌림이 강하게 나왔는데, 눌림이 나오는 구간들 보시면 대금 규모가 아래로 줄고 있죠. 자, 점차적으로 아래로 줄고 있다라는 것은 무의미한 물량들만 빠져나가고 있지 실질적으로 주포의 물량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필옵틱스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인데, 자, 누가 봐도 현재 들어와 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결국에는 매집 대금들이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그럼 필옵틱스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해도 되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하실 수 있겠죠. 물론 지금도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매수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확실한 시그널을 확인을 할 줄 알아야 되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겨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제가 이 우양이란 기업 역시도 추천을 도와드렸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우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우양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종목명 우양 그리고 구독자 공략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매수가는 6,710원 부근, 목표가 9,000원 이상, 손절가 6,500원, 매수 근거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발송일이 보시면은 6월 3일 오후 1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발신번호 역시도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고요. 저번 주에 저에게 285분이 문자로 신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우양이라는 종목을 예전부터 좀 관심 있게 보긴 했었어요. 자, 최근에 고가 라인 이따 당시 경신했을 때 추세를 쭉 그어봤을 때, 자, 보시면은, 자, 이때부터 추세가 상단으로 돌파가 나오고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됐었었죠. 자, 근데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돼 오면서 한 차례 조정을 줍니다. 옆으로 쉬어가는 이 모습을 연출을 시키죠. 자, 연출을 시키고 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 보여드릴 때 6월 3일 오후 1시에 추천을 해드렸다고 했었죠. 자, 보시면은, 자, 정확하게 여기 화살표 신호 다들 보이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체크를 하고 추세도 이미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오후 1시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보내드렸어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6월 3일 월요일 문자 나간 게 확실하게 날짜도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만에 급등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3일 만에 정확하게 급등이 들어오면서 목표가 9,000원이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매주마다 한 종목씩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그 전에 이미 관심 종목에 빼둬가지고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거기에 분석이 바탕이 되면서 제가 또 막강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이 화살표 시그널까지 명확하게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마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고 저에게 매번 문자 신청 도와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당연히 지금 수익을 크게 크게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반대로 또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솔직히 믿음이 안 갈 수 있어요. 뭐 이 부분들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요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뭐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뭐 시간이 5분, 10분, 뭐 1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냥 믿거나 말거나 에이 뭐 한번 보내보자 하고 딱 보냈는데 그게 여러분들 180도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꼭 여러분들에게 이 한 말, 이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작 돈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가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발신번호 나와 있죠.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고요. 숫자 1만 간단하게 적으셔서 문자 한 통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미 관심 종목에 또 빼놓은 상태인 상황이다 보니까 그 다음 주까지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도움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 쪽에 대한 매출이 본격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쪽에서도 업계에서 계속해서 필옵틱스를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워낙 이쪽에 대한 장비가 주력인 업체이다 보니까 앞으로 성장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 거래대금들도 나가질 않았어요. 그러면 결국 올라갈 수 있는 시너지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이 점을 꼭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 아마 제각각 평단도 다르고 비중도 다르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그런 분들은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을 전부 다 체크를 해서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잡아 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